경북도가 저출생 분야 전문가와 손잡고 민관 협업으로 저출생 극복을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저출생과 전쟁 필승 백 대 과제 등 저출생 극복 단기 대책 선도에 이어 수도권 집중 완화 및 교육개혁 등 구조적인 대책 마련에도 앞장서겠다는 것입니다. 경북도는 오일 기존 저출생과 대책 점검 회의를 격상해 전문가 제안 토론 중심의 저출생과 전쟁 혁신 대책 회의를 열었습니다. 이날 회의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, 행정경제부지사, 실국장 등 기존 공무원 외 도내 공공기관인 경북행복재단 대표이사, 경북연구원장, 경북테크노파크 원장, 경북여성정책개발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특히 이날 회의에서 저출생 전문가로 나선 정재훈 경북행복재단 대표이사는 대한민국을 바꾸는 경북의 선택을 발표했습니다. 발표에서 정 대표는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에 대해 낮은 삶의 질을 지목했습니다. 객관적 지표인 경제 수준과 주관적 요인인 삶의 만족도 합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데 두 요인 간의 불균형이 저출생을 악화시켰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비용 지원과 같은 단편적인 지원만으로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. 결국 소득과 주거, 건강 등 경제 지원과 일 가정 양립과 가족 친화 환경의 균형적 접근으로 삶의 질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여성의 마음을 얻지 못한 정책도 저출생을 악화시키는 주된 요인으로 꼽았습니다. 아이를 낳고 사는 나와 가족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의 질문에 희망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